여러분은 이 장면을 본 적이 있는가? 원신을 시작한 사람이라면 볼 수밖에 없는 장면인데 여기서 남행자를 선택하면 두 귀를 의심하게 하는 단어가 들린다.
Hey yo, what the fuck?
오늘은 또 원신에서 세계수를 건드려서 이름이 바꿔진 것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다. 첫 번째로 알아볼 것은 여행자 남매이다. 원신 초창기 때 남행자를 고른 유저들은 앞에서처럼 형아 라고 하는 걸 들을 수 있는데 이것은 그때 그 시절 행자들 이름은 남행자는 공, 여행자는 형이라는 이름이었는데 여행자 이름이 하필 형이라서 이런 대사가 나오게 됩니다. 일 점 사 패치 이후 익숙한 아이테르 루미네라는 이름으로 바뀌었지만 초반 컷신은 아직도 형이라고 하는 걸 볼 수 있다. 두 번째로 알아볼 것은 드래곤 스파인이다. 드래곤 스파인. 그때 그 시절에는 열려있지도 않았으며 설산이라는 아주 두근두근한 장소이다. 하지만 원래 이름은 드래곤 스핀이라는 사이노 개그를 들은 것인지 아주 돌아버릴 것 같은 그런 이름이다. 일 점 이 패치 이후 알맞은 번역인 드래곤 스파인으로 바뀌었다. 세 번째로 알아볼 것은 피에로이다. 피에로는 수메르가 나오기 전 원신 노잼 시기에 공개된 한밤중에 광대극에 나온 우인단으로 채널 주인장도 흥분해서 바로 유튜브에 올렸던 것으로 기억한다. 원래 이름은 페드롤리노인데 이름이 바뀐 이유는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사람들의 추측으로는 일본어 번역 때문인 것 같다는데 번역을 보면 페도로리노. 왜 바뀌었는지 알 것 같다. 마지막으로 알아볼 것은 세계평화이다. 세계평화는 쌀, 연꽃 받침, 당근, 라즈베리로 만들 수 있는 가성비 갑인 회복 음식이다. 원래 이름은 평화의 네모로 음식 모양이 네모도 아니고 그릇도 네모도 아니고 마인크래프트도 아닌데 이상한 이름이 붙여버렸다. 이 역시 일 점 사 패치 이후 세계평화로 바뀌었다. 또 다른 것들이 바뀐 것이 있으면 댓글로 적어보자.
사신 거? 하신 거예요?